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뉴스는 지름길이라는 유혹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건인데요. 경기도 수원의 한 저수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네, 오십 대 남성이 퇴근길에 꽁꽁 언 것처럼 보이는 저수지를 건너려다 물에 빠진 사고였죠. 조금이라도 빨리 집에 가고 싶은 그 마음이 어휴, 정말 생명을 위협하는 순간으로 바뀐 겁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사고로 넘긴 일이 아니라고요.
그럼요. 사고 당시 수원의 기온이 영상 영 도였어요.
영도요.
네, 이런 날씨에 물에 빠지면 구조가 조금만 늦어져도 바로 저체온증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정말 긴급한 상황이었던 거죠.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점은 겉으로 보이는 것과 실제 위험 사이의 그 격차입니다.
맞아요. 그 구조 당시 상황을 들어보면 정말 아찔하던데요.
네, 신고를 받고 소방대원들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이 남성분이 저수지 가장자리에서 무려 오십 미터나 떨어진 지점에 있었어요.
오십 미터나요?
네, 상반신만 겨우 물 위로 내놓은 채로요.
이야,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구조는 어떻게 진행됐나요?
소방당국에서 바로 건식 수트를 착용한 구조대원을 투입했고요. 로프랑 여러 순환 구조 장비를 이용해서 신고 접수하고 한 십여 분 만에 네, 저녁 일곱 시 오 분쯤에 안전하게 구조했습니다.
십 분 만에요? 와, 십 분이라니. 정말 그야말로 골든타임이었네요.
맞습니다. 이 뉴스가 우리에게 던지는 핵심 메시지가 바로 소방당국의 경고에 담겨 있는 거죠. 겨울철 저수지나 호수의 빙판은 기온 변화에 따라 쉽게 약해질 수 있어서 매우 위험하다.
그렇죠. 눈으로 보기엔 단단해 보여도 사실 속은 알 수 없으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얼음 두께나 강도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특히 뭐 수심이 깊은 곳이나 물의 흐름이 있는 곳은 더 예측하기가 어렵죠.
정말 다행히 이 남성분은 생명에 지장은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이번 사건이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경각심을 주는 것 같습니다.
네, 편리함이나 시간을 조금 아끼려는 그 작은 생각이 얼마나 큰 위험을 부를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죠.
네, 바로 그 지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뉴스를 보면서 이런 질문을 좀 던져보고 싶더라고요.
어떤 질문이죠?
우리는 일상에서 겉보기엔 안전해 보이지만 사실은 보이지 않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그런 얼어붙은 저수지 같은 지름길을 얼마나 자주 택하고 있을까 하는 질문이요.
아, 마음의 지름길 말이군요. 듣고 보니 참 많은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